다마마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이번 주에는요, 루디아 분하고 M분을 아주 저렴하게 보내드릴 거고요. 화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제 손에 들고 있는 게 부채입니다. 손부채입니다. 이 부채를 제가 협찬 받았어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하나씩 드리라고 협찬을 받았답니다. 어디서 협찬을 받았냐면요, 위니 디자인이라고 저 여기 글씨 다마마 다육농장 제 얼굴 있고 우리 건달토 소생토 요거 디자인 해주신 대표님께서 이렇게 더운 여름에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라고 부채를 협찬을 해주셔서 여러분께 모든 구매 고객께 하나씩 다 보내드릴게요. 다마마 농장 사랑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화분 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입니다. 두 개로 세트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원형이고 약간 롱한 분입니다. 두 개, 1번 세트 두 개, 가격은 20,000원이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보시면요, 예, 입구가 8cm 정도 돼요. 이렇게 8cm 되고 높이는 10cm, 하나는 11cm 정도 되는 그런 롱한 그런 원형분입니다. 1번입니다. 2번입니다. 2번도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원형분입니다. 원형분 또 좋아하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이제 원형분만 쭉 설명을 드릴 거예요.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직경은 이렇게 보시면 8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10cm, 네, 10cm, 그리고 10cm 조금 안 되고요. 여기 다리가 이렇게 있어서 뭐 통풍 걱정 없고, 이 뭐 루디아 분은 그 매니아층이 계세요. 근데 왜 좋아하시냐면 그 흙 자체가 좋은 흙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뭐 통풍도 잘 되고 뭐 이렇게 다육이 잘 자란다고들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저도 한때 요 루디아 분에 폭 빠져가지고 제가 이렇게 루디아 분을 많이 갖고 있답니다. 가마 나오면 그냥 가마채 막 사드렸어요, 그전에는. 예, 2번이었습니다. 3번입니다. 3번도 두 개로 되어 있고 가격은 같습니다. 저희 그 매장에 있을 때는 이제 일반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 제가 화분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농장이다 보니까 저희가 개방일이 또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매적이 농장에 오시지 못하시는 분들을 생각해서 아주 저렴하게 제가 들어온 가격보다도 지금 싸게 그렇게 소개를 시켜 드립니다. 지금 요거 보셨죠? 입구는 거의 8cm 정도 됩니다. 다 8cm 되고 높이는 요 아이는 10cm, 요 아이는 약간 작습니다. 9.5cm 정도 이렇게 되는 원형 화분 둘이고요. 요 아이는 코사지가 하나는 동그랗고 하나는 직사각형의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 있네요. 예, 3번이었습니다.
4번입니다. 4번도 두 개고요. 이렇게 보시면 하나는 청색빛이 돌고 하나는 이제 그냥 밤색 톤, 예, 그렇게 해서 색깔이 약간 다르고, 코사지는 이제 직사각형 조그맣게 이렇게 코사지가 하나씩 붙어 있습니다. 4번이었습니다. 5번입니다. 5번. 지금 5번까지 해서 한 10개 정도 보셨는데, 원형인데 사이즈 다 여기 직경 위에 지름은 8cm 정도, 뭐 키는 10cm, 요 아이는 11cm 이렇게 되는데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똑같은 거 한 개도 못 보셨죠? 예, 이게 수제 화분의 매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손으로 일일이 다 빗다 보니까 똑같은 애들이 없어요. 비슷한 것 같은데 막상 놓고 보면 다 다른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 아이는 또 보면 밑에가 좀 더 엉뚱하죠. 뚱뚱합니다. 위에가 요거는 또 위에가 좀 약간 볼록하고 해서 요런 아이들은 뭐 미인 종류나 식물 아이들 많죠. 네, 5번이었습니다. 6번입니다. 6번도 두 개 세트고요. 하나는 조금 더 롱해요. 그래서 요거는 한 12cm 되고요. 그 대신 요거는 지름이 아니라 <laughs> 입구가 7cm 됩니다. 다 지금 계속 8cm짜리 보셨는데 얘는 8cm, 얘는 7cm. 입구는 좀 좁고 키는 더 큰 그런 게 하나 있고요. 옆에 또 8cm, 10cm 되는 아이, 그렇게 해서 세트로 되어 있답니다. 6번입니다. 7번입니다. 7번. 아유, 또 요걸 또 안 붙여 놓으면 여러분들 또 주문하셨을 때 제가 또 실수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면서 바로바로 숫자를 표시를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요 아이는 직경 7cm, 요 아이는 8cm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까지 보시던 거와는 다르게 동그랗게 일률적이지 않고 이렇게 주물러 놓은 듯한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옆에 이렇게 그 옆에 주름치마 뭐 터진 것처럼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약간 똑같이 생긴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화분 놓고 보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루디아 분에다가 전에 한참 막 그 루디아 분 꽂혔을 때는 또 이 루디아 분에다 많이 식재를 해봤거든요. 예, 아이들 건강하게 잘 큽니다. 걱정 안 하시고 데려다가 아이들 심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7번이었습니다. 8번입니다. 8번. 8번도 사이즈는 비슷해요. 입구가 8cm 되고 키도 한 10cm 정도 이렇게 되는 아이인데, 요거는 왜 가격 차이가 나냐면, 요거 그때 그 보편적으로 많이들 이렇게 사용해 보시라고 가격이 한때 좀 약간 싸게 나왔을 때가 있어요. 대량으로. 그때 제가 박스로 구매해 갖고 판매하던 거였거든요. 근데 요것도 같습니다. 같은 흙을 사용했기 때문에, 네, 약간 이제 모양이나 뭐 요런 것은 약간 어떻게 보면은 좀 가벼워요. 요게 좀 약간 가벼운데 쓰시는 데는 아무 이상 없어서 제가 그냥 요거를 가격 싸게 받았기 때문에 싼 가격에 이렇게 또 올려드립니다. 8번입니다. 9번입니다. 9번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요, 요게 화분 보세요. 요게 화분 하나가가 30,000원이에요. 요거를 제가 세트로 이렇게 두 개를 그 가격에 드리면 여러분들 뭐 지금 당장 안 필요하더라도 나중에 사놨다가 쓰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무 문제 없으니까, 네, 여유 되시면 이제 미리 구매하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쓰시면 좋을 듯 해요. 가격 너무너무 착하지 않나요? <laughs> 근데 너무 죄송해요. 왜냐면 지금 기존에 루디아분 판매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매장을 이제 정리를 했잖아요. 여기는 농장이고 하다 보니 가격을 요렇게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죄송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네요. 예, 9번 두 개 세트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도 두 개인데요. 아, 이거 다 사이즈를 좀 제가 재어 드릴게요. 직경이 가로가 10cm고요. 세로가 아이고, 걸린 거야 만 거야. 예, 세로가 8cm, 그리고 하나는 높이가 8.5cm 됩니다. 하나는 높이가 9cm, 입구가 9cm. 네, 9cm 되는 요 정도 크기의 화분이고요. 요거 화분 한 개 값입니다. 한 개 값. 아까 제가 원가 이하로 드린다고 한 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두 개 25,000원이고요. 여러분들 저기 아무리 많이 구매를 하셔도 택배비는 다 붙습니다. 네, 요거 10번 이었습니다. 11번은 사각 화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11번은 사각 화분으로 되어 있는데 사이즈가 좀 커서 제가 뒤로 많이 물러났습니다. 가로가요 12cm 되고요. 아이고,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12cm 되고요. 세로가 이렇게 돼서 한 10cm, 그리고 높이는 그러니까 직사각형입니다. 8.5cm 되는 거 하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10cm, 이렇게 보시면 <laughs> 이렇게 아이고, 이거 참 어렵네요. 네, 이렇게 해서 한 8cm 되고요. 높이가 9cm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사각형에 된 사각화분 두 개가 세트인데 무려 요거 하나 가격이 45,000원. 혹시라도 뭐, 아, 이거 뭐 써놓은 거 아니야? 아니요. 원래 이거 루디아분 이렇게 보시면 가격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개에서 요거는 11번은 40,000원. 네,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11번 세트였습니다.
12번 세트 두 개입니다. 두 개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예, 이제 하나 값도 안, 하나 값. <laughs> 이렇게 보시면요. 아주 독특하게 생겼죠. 이렇게 보시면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다리가 있고요. 네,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를 알려드려야 돼요. 왜냐면, 예, 제가 똑같은 걸 갖다 판매하는 게 아니라 다 틀려요. 입구가 10cm 정도 됩니다. 요것도 이렇게 보면, 아, 이거 어렵네요. 이거 11cm 되고요. 또 하나이는 입구만 볼게요. 입구가 2cm부터 시작하니까 10cm 정도 되고, 키가 10cm, 이 아이는 한 8cm 이렇게 되는 아이예요. 사이즈 상당히 좋습니다. 사이즈 상당히 크고 좋은 아이고요. 예, 모양도 아주 독특하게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져 있어서 개성 있게 뭐 작품스럽게 또 나만의 무슨 뭐를 이렇게 표현하시고 싶을 때, 그럴 때 이런 화분을 사용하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예, 12번 세트였습니다. 13번 세트 두 개입니다. 13번 세트 두 개인데요. 청색과 약간 밤색이라고 그래야 돼. 뭐라 그래야 돼. 어쨌든 색상 아주 오묘하고 예쁘죠. 모양이요. 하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다리도 있고 이렇게 생겼고, 입구가 넓어서 그 에케베리아 아이들 왜 이렇게 잎장 옆으로 많이 번지는 아이들 있잖아요. 자구 많이 내어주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식재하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예뻐요. 예쁠 것 같은 게 아니라 아주 예쁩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가 한 11cm 되고요. 요 키가 한 10cm. 네, 이 아이는 입구가 11cm, 10cm가 좀, 11cm가 약간 안 됩니다. 그리고 키는 10cm 정도 되는 사이즈 아주 넉넉한 그런 아이 되겠습니다. 13분 세트고요. 제가 루디아 분은 15번까지 지금 준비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이어서 M분. 왜냐면 왜 많이 못하냐면 제가 이거 포장을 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씩만 좀 올려드리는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13번 세트였습니다. 14번 세트입니다. 14번도 입구가 좀 넓어요. 입구가 넓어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재어 드릴게요. 요거 직경 한 10cm, 요거는 9cm 되고요. 키는 9.5cm 정도, 9cm, 9.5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입구가 넓어서 왜 초보님들 그 입구 좁으면은 심기 힘드시잖아요. 아무 걱정 없으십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 데려다가 에케베리아 아이들, 그런 아이들 식재하시면 아주 예쁩니다. 14번 세트였습니다. 네, 이제 루디아의 마지막 15번입니다. 15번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모양 다 다르죠? 네, 요런 모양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우주선처럼 생긴 요런 식의 화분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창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예, 이렇게 개성 있게 나만의 개성을 살려서 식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화분 데려다가 심으시면 좋을 듯 해요. 입구가 10cm니까 밑에는 더 넓어요. 한 14cm 되거든요. 입구는 10cm라도 10cm이기 때문에 심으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어요. 이 왼쪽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심어 놓으시면 예뻐요. 이 아이는 창도 예쁘고 뭐 에오니엄도 예쁘고 뭐 심어 다 예쁠 것 같아요. 그 전체는 14cm 되고 안에는 한 10cm 정도, 안에는 내경은 10cm, 전체는 14cm 됩니다. 높이는 8cm 되고요. 요 아이는 높이가 10cm 됩니다. 저희가 따로 그 크기를 밑에다가 자막을 못 넣어요. 우리 다육맨이 이제 어쨌든 뭐 <laughs> 시간이 너무, 너무 오래 걸리다 보면은 이게 저희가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거 크기가 좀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 이렇게 옆으로 찍 돌려가지고 보시면 되죠. 다 아시죠? 그렇게 해서 사이즈 확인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날씨가 너무 더워서 막 그냥 그래요. 제가 부채 드리는 걸로요, 조금 더위 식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든 분께 부채는 선물로 갑니다. 15번 세트였습니다. M분입니다. M분. 아우, 요 화분 정말 인기 많은데 더 이상 만들지 않으십니다. 요거는 이제 소장을 하셔도 이제 나만 이렇게 전에 한번 만드시고 나서 만들지 않으세요. 제가 주문해서 이거 만든 거거든요. M분 또 M분이 가격이 또 워낙 고가잖아요. 그래서 뭐 가격이 조금 제가 싸게 드려도 원가 이하 뭐 드린다 하더라도 가격이 있습니다. 16번입니다. 3개이고요. 3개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그 외목대에 있는 아이들 뭐 미인류나 모나 심어도 다 그냥 예술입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입구가 5cm 정도 되고요. 하나는 키가 11cm. 입구는 거의 비슷해요. 얘는 4.5cm 되네요. 키는 약간, 요거는 9.5cm, 요 아이도 입구는 5cm. 약간 입구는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조금 차이 나요. 13cm. 요런 화분들은요, 하나 있는 것보다 이렇게 같이 있을 때가 심어놨을 때 더 멋져요. 그래서 제가 1번은 이렇게 3개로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1번이 아니라 16번. 네, M분 첫 번째로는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16번 세트였습니다.
17번입니다. 그 M분에서 요 롱다리 사이즈 시리즈 중에서 제일 큰 아이예요. 큰 아이고 요거 참 두 개, 이렇게 두 개고 가격 그렇고요. 보시면 키가 상당히 큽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보세요. 15cm가 넘습니다. 15cm가 넘고 입구도 6cm 정도 됩니다. 요 작은 아이가 개당 3만원짜리인데 요건 지금 11cm, 11cm, 입구가 5cm 정도 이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큰 거 하나와 중간 거 하나 또 이렇게 매치를 해보았답니다. 17번이었습니다. 18번입니다. 18번은 같은 사이즈의 아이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같진 않습니다. 5cm, 요 아이도 4.8 정도 되고요. 키가 13cm 정도 됩니다. 13cm, 뭐 5cm, 뭐 4.8cm 이렇게 되는 아이 비슷한 크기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트 18번 세트입니다. 18번이었습니다. 어째 멋지시나요? 이제 단품으로 갑니다. 한 개씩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요. 이 입구가 무슨 입술 모양? 입술 모양이 아니고 얘 뭐야? 어쨌든 이게 타원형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직경이 12cm 입구가, 그리고 가운데 제일 넓은 데가 10cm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M분입니다. 다리 아주 튼실하죠. 딱 하고 M자 딱 새겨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M분 UI 19번입니다. 20번입니다. 20번은 밑에가 이렇게 뚱뚱하고 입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형으로 생겼습니다. 9cm, 약간 타원형이라 9cm, 8cm 정도 됩니다. 키가 어떻게 되냐면 한 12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네, 이렇게 생긴 아이. 이거 붙여야지. <laughs> 20번입니다. 20번, 20번. 어머, 가격을 이렇게 또 보이시잖아요. 그죠? 네, 가격 아주 착하고요. 너무너무 지금 저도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요즘 같은 때, 요런 때, 이렇게 착한 가격에 여러분들 쇼핑하시면서, 기분 전환도 좀 약간 되잖아요. 저는 그래요. 기분 좀 안 좋을 때 쇼핑하면 기분이 좀 좋아지더라고요. 문제가 있는 건가? <laughs> 20번이었습니다. 21번입니다. 21번인데 요 아이 보시면 어머 무슨 저기 M분이 이런 색깔, 예, 한때 잠깐 나왔던 거예요. 잠깐 나왔던 거 이렇게 보시면 직경이 11cm 정도 돼요. 그리고 여기는 좀 좁아서 10cm 되네요. 그리고 키가 13cm 되는 그렇게 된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라색으로 해서 요거 딱 한 개 있습니다. 이렇게 코사지 이렇게 달려 있는 애 이렇게 딱 하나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요것도 아주 착하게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21번이었습니다.
22번입니다. 22번인데요. 이 아이는 독특하게 삼각형이에요. 입구가 삼각형이에요. 혹시 가지고 있는 아이들 중에서 이렇게 보시면 입구가 9cm고요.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 키는 높이는 이렇게 보시면 13cm 정도 됩니다. 13cm 되는 아이인데, 이 아이 왜 수형이 좀 애매해 가지고 좀 동그란 것도 안 어울리고 사각도 안 어울리고 직사각형도 안 어울리고 뭐 이런 아이 갖고 계신 분 계시면 독특하게 생긴 요 삼각형 모양의 이런 화분 데려다가 집을 한번 옮겨놔 줘 보세요. 그럼 정말 멋진 모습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22번이었습니다. 23번입니다. 23번은 찌그러진 사각입니다. 찌그러진 사각. <laughs> 보면 여기 좀 넓은 쪽은 8cm 되고요. 좁은 쪽은 6cm 됩니다. 그리고 키는 8cm 정도 돼요. 아, 8cm 맞나? 네, 8cm 정도 됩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근데 참 다 독특하죠. 그리고 뭐 여러분들 다 수제 화분 아시지만 다 일일이 손으로 빚어서 만든 아이입니다. 예, 이 아이 23번입니다. 24번입니다. 24번도 찌그러진 직사각형인데, 얘는 입구 차이가 아까하고는 조금 덜 나요. 조금 덜 나. 8cm, 6cm 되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키는 조금 더 9cm가 가깝네요. 네, 얘는 좀 전에 소개시켜 드린 아이하고 약간 다릅니다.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비슷한 것 같은데 딱 재보면 다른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24번 제가 요거를 세트로 묶을까 하다가 또 하나만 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세트를 안 묶고 이렇게 한 개로 이렇게 딱 단품으로 소개를 시켜 드린답니다. 24번이었습니다. 25번입니다. 아우, 얘도 찌그러졌어요. 얘는 또 반대로 찌그러졌습니다. 얘는 오른쪽 입구가 6cm, 왼쪽 넓은 데가 8cm. 거의 비슷한 사이즈예요. 거의 비슷한 사이즈예요. 키는 9cm 이렇게 되는데 아까 거랑 또 색상은 약간 또 이렇게 변화가 있죠. 디자인은 좀 비슷한 듯하고 이제 입구가 여기 옆에 이렇게 코사지 붙어 있는 그게 면이 아까 거는 이쪽이 코사지 붙은 쪽이 넓었으면 얘는 이쪽은 좁고 반대쪽이 넓고 요런 모양을 가지고 있답니다. 25번입니다. 네, 계속 찌그러진 직사각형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더 큽니다. 키가 더 커요. 입구는 아까 거하고 거의 뭐 비슷합니다. 7cm, 요거는 8cm 이렇고요. 그러니까 좀 덜 찌그러졌네요. 직사각형이. 키는 12cm 정도 됩니다. 깊이감이 있는 그런 아이죠. 네, 요 26번은 직사각형 깊이감이 좀 있는 그런 디자인 되겠습니다. 26번입니다.
27번입니다. 27번도 좀 깊이감이 있게 키가 좀 커요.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것보다 키가 좀 큽니다. 키가 한 11.5cm, 입구가 10cm 이렇게 되는 아이. 또 여기 또 가로 세로가 달라서 8cm 요 정도 되는 이런 모양의 아이입니다. 이렇게 돌아봐도 요 모양 <laughs> 한 바퀴 돌아도 같아요. 딱 M자 써 있고, 네, 이렇게 돼 있는 아이 27번입니다. 28번입니다. 아, 요거를 올릴까 말까 제가 고민 많이 했어요. 딸랑 요거 이게 모양이 약간 우주선 같더라고요. 이렇게 멀리 보면 위에 입구가 우주선 같고, 예, 아주 독특한 투톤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나온 아이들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아, 요거를 그냥 올릴까 말까, 그렇다고 제값 다 받긴 그렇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갈등을 했는데 과감하게 그냥 착하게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입구가 8cm 좀 더 되죠. 되고 높이는 이렇게 보면 높이는 한 12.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멀리서 보면 꼭 우주선 같이 보이는, 밑에는 또 이렇게 그냥 원형 화분 같기도 하고 이렇게 아주 독특하게 생긴 28번입니다. 직사각 롱분 소개시켜 드릴게요. 직사각 롱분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29번이고요. 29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키가 높이가 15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입구는 8.5cm, 내경이 8.5cm, 네, 전체 9cm 정도 됩니다. 네, 이렇게 된 롱분입니다. 롱한 사각분입니다. 원래 화분이요, 사각 화분이 만들기가 더 힘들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또 우리 이렇게 그 화분 많을 때는 또 사각 화분이 또 정리하기가 편하죠. 예, 어쨌든 여러분이 이렇게 사각 화분 롱분 뭐 찾고 계셨다면 데려다가 집 옮겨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29번입니다. 30번입니다. 30번은요, 똑같아요. 29번하고 같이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딱 눈치채셨나요? 요 코사지가 왼쪽 오른쪽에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요거를 이렇게 두 개를 딱 두 개 해봐야 하나 값이거든요. 근데 두 개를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 세트로 이렇게 놓는 건데 또 한 개만 원하시는 분 계셔서 제가 따로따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요 아이가 지금 30번 되겠습니다. 30번입니다.